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욥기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아니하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다. 주께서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어 내시나이까? 주께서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까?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 보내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젖과 같이 쏟으셨으며 엉긴 젖처럼 엉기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니이다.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시나이다. 주께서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 같으니이다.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으면 어찌함이니이까? 그렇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있어도 없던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으리이다. 내 날은 적지 아니하이나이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이다. 아멘.
아, 성경에 나오는 모든 말들을 다 그대로 어, 진리로 받아들여야 될까요? 어, 우리는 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고 있고, 그래서 성경에 나와 있는 구절들을 음, 절대 함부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욥의 친구들이 다 옳은 이야기, 규범적인 말, 아, 스탠다드한 신앙을 설명하지만 그것들을 다 곧이곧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것처럼 심지어 욥의 입을 통해 한 구절이라도, 구절이라고 해서도 역시 다 그대로 받아들이기에는 우리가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약 성경의 신앙의 모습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수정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바리새인들이 음, 어, 예수님께서 또 바리새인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셨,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바리새인들은 이 땅에서 났기 때문에 영적인 진리를 다 모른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는 하늘에서 왔기 때문에 다 알기 때문에 영적인 진리가 이것이다라고 해서 새롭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도 율법을 몽학선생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몽학선생이라고 해서 선생이 아닌 것은 아닌 거죠. 그 시대에 그 몽학선생이 필요했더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진리를 더욱더 분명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아는 것조차도 사실은 어, 마치 거울을, 그 이스라엘의 거울은 우리처럼, 그 시대의 거울은 우리처럼 깨끗한 거울이 아니고 희미하게 보이는 거울인데, 그 희미한 거울과 같고 얼굴에 두건을 쓰고 보는 것과 같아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것을 사실은 어, 내가 완벽하게 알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굉장히 어, 그 조심스러운 일이라는 거죠. 우리 어차피 주님 오시면, 저는 주님 오시면 분명히 부끄러워서 숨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말한 것들 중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틀렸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도 이 시대에 지금 우리 상황에서 필요한 어, 그런 어떤 어, 교사로 서 있는, 있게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모든 것이 주님 오실 그때야 완전하고 완벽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무지 가운데 조심스럽게 말씀의 인도를 받고 있는 겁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오늘 마지막 부분에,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욥이, 욥이 죽음의 세계를 묘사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후 세계를 들어 돌아오지 못할 땅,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욥이 말하는 내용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구분해서 읽어낼 줄 알아야 합니다.
어, 사람들이 자꾸 그 말씀을 이렇게 잘 구분하지 못하도록 분석하는 것을 못하게 하는 이유는 그래야지 말씀을 독점할 수 있기 때문이고 이단들이 주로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원하는 구절들만 짝짝 빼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욥의 말하는 내용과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내용들을 구분해서 읽어야 될 줄 알고, 어, 그러니까 욥의 입을 통해서 드러난 구절들이 모든 것이 다 진리라기보다 그 시대의 내세관을 반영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욥이 말하는 악인과 선인의 죽음의 평등성은 그 모든 사람이 다 겪게 되는 죽음의 세계의 죽음 자체의 평등성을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다라고 이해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용으로 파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주시는 말씀인가 그렇지 않은가를 통해서도 구분해야 되고, 예수님은 어떻게 수정하셨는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사후세계가 돌아오지 못할 땅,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 시대의 판단이고, 예수님은 돌아올 땅이라고 말씀하셨고, 우리가 죽는 이유는 어, 뭐, 어, 영원한 그 부활의 아침을 기다리는 그런 소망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죽는 이유는 돌아오지 못하는 어둡고 그늘진 땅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생의 육체를 입어야 되기 때문에 이 땅의 육체를 벗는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죽음의 순간을 그리스도인들은 영광스럽게 알아야 되고, 아, 내가 믿음을 지켰고 죽음을 맞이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승전가를 외치는 그런 어, 은혜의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죽음을 다시 좀 새롭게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는 이제 욥의 탄원이 나옵니다. 욥의 세 가지 탄원이 나오는데, 먼저 일 절부터 칠 절에서는 대체 왜 이렇게 자신의 인생에 고통이 계속되는지 제발 그 까닭을 가르쳐 달라는 탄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어, 욥이 겪고 있는 이 고난에는 까닭이 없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그 뭐라고 말합니까? 항상 고난을 당하면 대체 왜 이러지? 하나님 내게 왜 이러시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제 설교 제목도 고난의 이유를 찾지 말아라 그렇게 했는데, 제가 어제 무슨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데 그걸 가지고 계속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하시려고 제게, 내게, 제게 이런 일을 하십니까? 계속 고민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어제 설교 제목 딱 보면서 아, 실수했구나. 어, 설교 그렇게 하고 저는 또 다시 그런 규범적인 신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어, 근데 욥이 이해가 되기는 해요. 일 절에서 고난, 욥의 고난에 대한 욥의 표현은 살아있는 것이 너무나 끔찍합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렇겠습니까?
그런데 욥이 이렇게까지 하나님께 요청하는 이유는 하나님도 욥이 악하지 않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 까닭을 말하실, 말하실 수 없다는 것 아닙니까? 그런 요청인 거예요. 하나님도 도대체 무슨 까닭입니까? 말씀할 수 있습니까? 약간 그런 따지는 투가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 탄원은 팔 절에서 십칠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말합니다. 이 땅에 나를 태어나게 하신 분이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런데 왜 만드, 만드신 분이 저를 이렇게 만드셔놓고 또 이렇게 괴롭게 하십니까? 저를 이렇게 뭉쳐놓으시고 왜 이제 티끌처럼 흩어버리려고 하십니까? 그러니 주께서 저를 창조하신 것을 기억하시옵소서. 만드신 분이 당신 아니십니까? 창조자에게 탄원을 합니다. 세 번째 탄원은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에 나옵니다. 나를 좀 내버려 두시면 잠시라도 좀 편안할 수 있겠습니다. 제발 저 좀 내버려 두세요. 죽으면 어차피 고통이 없으니 살아있을 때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지 마시고 좀 편안하게 해주세요. 이런 탄원입니다. 사람이 왜 탄원하게 될까요? 이 탄원이라고 하는 말은 할 수 있는 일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구하는 일, 기도밖에 할 수 없는, 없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 탄원입니다. 사, 어, 욥이 계속 이야기하는 것은 제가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제가 말하게 됩니다. 고통스러우니까 이렇게 신음처럼 나오는 말이 탄원이라는 거예요. 어제 본문 구 장 십칠 절에서 욥은 하나님이 어, 자신을 폭풍으로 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 새벽 설교를 하고 나서 집에 가서 왜 폭풍이라고 했을까 고민하, 고민하면서 폭풍 앞에 서 있는 제 모습을 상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대체 누가 왜 폭풍이 부냐고 어, 질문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어, 우리는 태풍 같은 것이 불면 뭐 설명을 하죠. 무슨 고기압과 무슨 고기압이 이렇게 저렇게 충돌하면서 강력한 비구름이 만들어졌고, 뭐 기능으로는 바닷물을 뒤집어 놓은 어떤 순기능이 있고, 뭐 어떤 이런 이야기를 그 이런 식으로 현상과 결과적인 기능을 설명할 수는 있겠지만, 사실 왜 태풍이 일어나야 되는지 태풍과 개인의 상관관계를 설명할 수 있습니까? 그것을 설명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태풍이 불었는데 그게 나와 무슨 관계이냐? 하나님 왜 이 태풍이 제 삶에 일어나게 하십니까? 태풍 일어났을 때 그런 이야기하는 사람 없습니다. 인간은 그저 태풍이 불면 오면 어쩔 수 없고, 불면 맞아야 하고, 비에 젖고, 그냥 그런 겁니다.
혹시 태풍이 왔는데, 인생의 태풍 말고요. 그냥 진짜 태풍이 왔는데, 아, 난 왜 삶이 이 모양이야? 왜 이렇게 힘들어? 하나님께서 나를 치셨어. 나는 태어나지 말았어야 해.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어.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아. 이런 말을 합니까? 태풍은 부는 겁니다. 바람은 부는 거예요. 다만 언제 문제가 됩니까? 성경에서 말, 욥기가 이야기하는 것은 태풍은 그냥 부는 거예요. 문제는 친구들에게 있는 겁니다. 신앙이 좋다고 하는 주변 친구들이 네가 착하게 살지 않아서 너에게 태풍이 분 거야. 네가 기도 좀 더 열심히 했으면 그런 일 없을 거야. 주변에 신앙 좋다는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니까 그게 문제였다라는 거죠. 욥기를 통해서 드러나는 반성적 지혜, 이게 영어를 번역하다 보니까 반성적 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Reflection이거든요. 돌아보는 지혜예요. 이 반성적 지혜는 우리가 당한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면 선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 이외에는 사실은 어렵습니다. 감히 우리가 우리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선과 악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어떻게 유한한 인간이 무한하신 하나님을 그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친구들을 통해서 드러나는 태풍이 불었는데 이게 욥의 죄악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이런 현상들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해주는 말들이 어떠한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할 때 우리는 그 일에 대해서 모든 하는 일들은 다 어, 부정적인 것을 예상하면 부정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거 힘들지 않을까? 라고 말하는 것보다 정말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고 힘을 불어넣어주고 격려하고 그 일이 잘 될 수 있도록 내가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이런 친구들이 있다면 안 되는 일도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일을 해보지도 않았는데 처음부터 어 그거 이거 이거 생각해보면 어려울 텐데요. 그렇게 말하면 사실 일을 하기는 어려운 거죠. 오늘 교회에서 어, 김장을 합니다. 김장을 한다고 합니다. 제가 어제 교회에 나와보지 못했기 때문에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분명 열심히 준비했을 거예요. 근데 김장하는 것도 그래요. 그, 그것도 그 내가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잘 될 수 있을까를 우리가 계속 생각하면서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손을 더, 더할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하면 어, 정말 재밌고 즐거운 교회 잔치가 됩니다. 저는 김장할 때마다 이렇게 약간 좀 행복하거든요. 어, 교회 김장할 때는 저에게는 일 년에 한 번 있는 큰 잔치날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교회 김장하는 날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지금 사역하면서 내가 뭐 할 수 있을까? 어, 남자가 할 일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것마저도 그래서 우리가 내가 어떻게 손댈 수 있을까? 도울 수 있을까? 격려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면 잔치가 된다고요.
근데 아, 또 왜 그런 일 하나 뭐 이런 부정적인 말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렇게 됩니다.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 일을 할 때 태풍은 그냥 부는 거고 어떤 일을 해야 되고 그러면 잘 될 수 있도록 돕는 게 우리가 하는 일입니다. 친구들의 문제라니까요. 욥에게는 폭풍이 불었어요. 근데 다만 폭풍을 왜 그런 식으로 해석하냐고요. 그것도 신앙이 좋다는 사람들이. 그게 문제인 거예요. 욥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하나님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태풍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해석의 문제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가르쳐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구약 성경에도, 구약 성경에서도 많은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 해석을 잘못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다라고 하셨을 때 유대인들이 뭐라고 하냐면 그리스도는 우리와 영원히 함께 있겠다고 했는데 어디로 가느냐라고 질문합니다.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공간적인 개념으로 이해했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해석의 문제였죠. 하나님은 그들과 영원히 함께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너희들이 모른다. 그러면서 예수님 다시 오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공간적으로. 규범적 신앙을 가지신 분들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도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딱 그 정해진 규정 안에서 움직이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윤리를 강조하고 거룩을 강조했습니다. 딱 그 틀 아니면 하나님은 사랑하지, 사랑할 수 없는 분처럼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했을 때 예수님을 본 자는 하나님을 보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는 제사나 율법, 규정보다도 긍휼, 인애, 사랑을 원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그분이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어떤 삶을 어떻게 살아갈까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육체의 소욕이 아니라 성령의 소욕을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육체의 소욕이 무엇입니까? 가장 큰 특징이 음행, 호색, 우상숭배, 화합하지 못하고 절대 용서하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 분노, 시기 이런 것들입니다. 근데 우리가 무엇을 따라갑니까? 주로 분노하고 어, 다른 사람 받아들이지 않고 음란하고 이런 거 따라가면 그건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님의 소욕은 사랑과 오래 참음과 온유와 인내와 부드러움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부족한 사람이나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보면 어떤 마음이 일어나십니까? 돌아보면 알 수 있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가 이 사랑을 따라가야 됩니까? 분노하기보다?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저는 이 표현이 가장 하나님의 사랑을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품속에 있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품속에 있는 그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죄인을 위해 내어주셨다고요. 여러분들 다 아들들이 있으시잖아요. 이렇게 안아보면 그 내 아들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런데 이 아들을 죄인을 위해 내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아들을 내어주기에 합당하지 않은 나쁜 놈을 위해서 내 아들을, 내 생명을 내어준 거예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입니까? 이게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그 율법에 갇힌 하나님이 아니라 끊임없이 정죄하고 저 사람들은 죄인이야, 나는 거룩한 사람이야 구분하는 그런 분이 아니라 그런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에 그 품속에 있는 아들을 위해 아들을 내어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 알 수 없어요. 폭풍이 불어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면 그건 사랑인 거예요. 잘 이해하기는 어렵죠. 우리 인간으로서는. 저도 자신 없습니다. 어떤 극단적인 사고와 아픔을 상상하면 견딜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에는 작은 바람들도 부는 것처럼 큰 바람도 붑니다. 왜 바람이 불었냐고, 왜 태풍이 부냐고 원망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사실 하나님의 뜻을 다 알지도 못하고 원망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이야기합니까? 예수님은 오셔서 바람도 잠잠하게 하시는 분이셨습니다. 폭풍 때문에 물 위에서 고생하는 제자들을 보시면서 그 바다 위를 걸어오신 분입니다. 물리법칙을 깨고서라도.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가 만든 신을 생각하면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말하는 스탠다드한 그런 규범적인 신앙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내 기도 들어주지 않으셨느네, 뭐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아, 때로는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원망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도 폭풍이 붑니다. 폭풍이 불고 난 이후에야 하나님에 대해서 반정, 반성적으로 생각하려면 조금 안 될 수 있습니다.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래서 평안하여 기도할 수 있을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말씀을 통해 마음에 새기십시오. 그러면 폭풍이 불어도 하나님께 탄원의 기도를 제대로 드릴 수 있게 될 겁니다. 기도하, 어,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어, 아까 설교 중에 말씀드린 대로 오늘 김장, 교회 김장을 합니다. 저는 교회 김장이 잔치로 느껴지는데 정말 우리 봉사부와 교인들이 함께 나와서 힘을 돕는 어, 잔치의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또 봉사하시는 분들 그 마음을 알아요. 정말 맛있는 것 해주고 싶어서 어, 온갖 정성과 마음을 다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우리 교회가 어, 그런 성도들의 섬김을 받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다들 알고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아까 말씀에 나온 것처럼 우리 교회가 어떤 일을 하든지 정말 서로 마음을 모아서 격려하면서 힘을 돋우면서 안 되는 일도 되게 하는, 어, 사실 안 되는 일에 도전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일이 아닌데 그래도 정말 하나님의 일에 그래 도전하면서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만들어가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힘이 일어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환우들을 위해서 꼭 기도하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수능을 앞두고 있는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